요즘 쥐띠분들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이 자주 떠오를 수 있습니다. 나는 늘 계산하고 준비해왔는데 왜 인생은 항상 마지막에 나를 흔들까? 그 질문이 반복된다면 지금은 그냥 지나가는 해의 문턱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쥐띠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머리로만 살던 인생에서 이제는 선택으로 살아야 할 시점이라고. 그동안은 상황을 살피고 위험을 피하고 가장 손해보지 않는 길을 찾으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 신중함 덕분에 큰 위기는 넘겼지만 동시에 인생이 제자리 걸음을 한 느낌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쥐띠의 사주 기운은 기본적으로 수에 속합니다. 수는 흐르고 살피고 계산하는 기운입니다. 빠르게 움직이지만 정면 충돌은 피하고 늘 다음 수를 준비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쥐띠는 눈치가 빠르고 판단이 정확하지만 결정을 미루다 기회를 놓친 경험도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이 수의 기운을 정면으로 자극합니다. 병화는 태양의 불이고 오화는 지지에서 가장 강한 화기입니다. 불은 물을 증발시키는 기운입니다. 명리적으로 이는 수화충의 작용입니다. 즉 숨기고 미루던 판단이 더 이상 유지되지 않는 해입니다. 요즘 이 이야기가 괜히 내 이야기처럼 느껴지신다면 지금 당신의 운도 변화의 흐름 위에 올라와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댓글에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 성별을 남겨주시면 간단한 사주 흐름과 함께 당신의 소원이 좋은 방향으로 이어지길 기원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해에는 머릿속으로만 계산하던 일들이 현실에서 선택을 요구받습니다. 애매하게 붙잡고 있던 관계, 정리하지 못한 일, 결단을 미뤄온 방향이 병오년의 불 앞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쥐띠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편안한 해가 아니라 각오를 요구하는 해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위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동안 쥐띠가 가장 잘해왔던 능력, 즉 상황을 읽고 길을 찾는 감각이 진짜 힘을 발휘하는 시기입니다. 다만 이번에는 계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어느 한 지점에서는 반드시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며 괜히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이제는 미룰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이미 병오년의 기운은 당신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시간은 눈치로 버티는 인생이 아니라 선택으로 판을 바꾸는 인생으로 천천히 넘어가게 됩니다. 병오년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작동하면 쥐띠가 가장 먼저 체감하는 변화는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돈이 머무는 방식입니다.
그동안 쥐띠는 크게 잃지 않는 선택을 해왔습니다. 수의 기운답게 위험을 피하고 여지를 남기고 항상 빠져나갈 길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래서 큰 위기는 없었지만 확실히 잡았다는 감각도 부족했을 수 있습니다. 병오년의 불은 이 구조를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불은 물을 증발시키는 기운입니다. 명리적으로는 수의 분산을 막고 선택을 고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즉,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붙잡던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해에는 일과 재물에서 이런 상황이 자주 나타납니다. 하던 일을 계속 가져가느냐 아니면 정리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느냐, 이 관계를 유지하느냐 아니면 끊고 새 판을 짜느냐. 병오년은 쥐띠에게 둘 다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 변화는 처음엔 불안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괜히 수입이 불안정해 보이고 지금 선택이 맞는지 머릿속 계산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리적으로 보면 이건 재물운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재물의 구조가 바뀌는 과정입니다. 병오년의 쥐띠에게 좋은 재물 흐름은 크게 벌리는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흩어져 있던 에너지와 돈을 한 곳에 모으는 선택입니다. 일을 줄이거나 관계를 정리하거나 수입의 종류를 단순화하는 순간 재물의 흐름은 오히려 또렷해집니다. 이 해에는 사람 때문에 나가던 돈, 의리로 이어지던 거래, 애매한 약속 속에서 새던 지출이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명리적으로 이는 재성의 응축입니다. 돈이 커지기 전에 먼저 단단해지는 단계입니다. 이래서도 같은 흐름이 이어집니다. 병오년의 쥐띠는 바쁘게 움직일수록 오히려 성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선택지를 줄이고 핵심만 남길수록 기회는 또렷해집니다. 이 해에는 속도보다 방향이 훨씬 중요합니다. 행운 역시 갑작스러운 기회로 오지 않습니다. 이건 지금 아니구나라고 느껴지는 순간 그 판단 자체가 운을 지키는 선택이 됩니다. 병오년의 복은 붙잡는 데 있지 않고 내려놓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 시기를 잘 넘기면 쥐띠는 이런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돈이 늘진 않았는데 마음은 훨씬 안정됐다. 이 안정감이 이후 몇 년의 재물운을 떠받치는 기반이 됩니다. 병오년의 불은 쥐띠의 인간관계에도 분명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 변화는 새로운 인연이 갑자기 늘어나는 방식이 아니라 누가 남고 누가 자연스럽게 멀어지는지가 또렷해지는 흐름입니다. 쥐띠의 기본 기운인 수는 사람 사이를 부드럽게 흐르게 합니다. 상황을 살피고 말의 온도를 조절하며 정면 충돌을 피하는 데 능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관계가 불편해도 참고 넘기거나 애매한 거리에서 유지해온 인연도 있었을 것입니다.
병오년의 병화는 이 흐름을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불은 가릴 수 없는 기운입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인연의 본심이 드러나는 해입니다. 누가 진심으로 곁에 있었는지, 누가 필요할 때만 다가왔는지가 이 해에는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병오년에는 쥐띠가 먼저 정리하지 않아도 사람 쪽에서 거리가 벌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연락이 줄고 약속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굳이 애쓰지 않아도 관계의 방향이 정해집니다. 이건 배신이나 단절이 아니라 인연의 온도가 맞춰지는 과정입니다. 반대로 이 시기에 남는 인연들은 특징이 분명합니다. 당신을 재촉하지 않고 결정을 강요하지 않으며 쥐띠의 속도를 존중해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바로 병오년의 귀인입니다. 명리적으로는 과열된 화기를 식혀주는 수기를 보완하는 인연입니다. 이 귀인은 큰 도움을 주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머릿속 계산이 줄어들고 마음이 한결 편해진다는 점입니다. 병오년의 쥐띠에게는 사람 앞에서 굳이 자신을 설명하려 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말로 설득하려 할수록 에너지는 빠져나가고 침묵과 거리 조절을 할수록 운은 모이는 구조입니다. 명리에서 말하는 언행의 절제가 이 해의 인연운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가족관계에서도 비슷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동안 혼자서 고민하던 문제를 굳이 혼자 해결하려 하지 않게 되고 이건 나만의 몫이 아니다라는 인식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이 변화는 회피가 아니라 삶의 단계가 바뀌었다는 신호입니다. 병오년을 지나며 쥐띠는 이런 감각을 느끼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은 줄었는데 인생은 오히려 단순해졌다. 이 감각이 든다면 인연운은 이미 제자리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병오년의 불은 쥐띠에게 무엇보다 먼저 몸의 반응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동안은 머리가 먼저 판단하고 몸은 그 결정을 따라가며 버텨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 해에는 그 방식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쥐띠의 기본 기운은 수입니다. 수는 차분하고 계산적이며 에너지를 아끼는 기운입니다. 그런데 병오년의 병화와 오화는 이 수기를 강하게 증발시킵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수화충이 건강과 기운의 영역에서 본격적으로 작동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병오년에는 갑작스럽게 아프기보다는 서서히 지치는 형태로 신호가 옵니다. 잠이 깊지 않거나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맑지 않고 괜히 심장이 빨라지거나 생각이 멈추지 않는 날이 늘 수 있습니다. 이건 병이 아니라 기운이 분산되고 있다는 알림입니다. 쥐띠에게 이 해의 가장 위험한 선택은 조금만 더 버티자입니다.
병오년의 불은 참는 만큼 회복을 늦춥니다. 반대로 속도를 줄이는 순간부터 기운은 다시 모이기 시작합니다. 생활 리듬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 이 해의 가장 중요한 처방입니다. 일정을 줄이고 밤 시간을 짧게 하고 불필요한 정보와 걱정을 끊는 것. 명리에서 말하는 수기보존이 쥐띠의 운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특히 이 해에는 신장과 방광 그리고 신경계의 피로를 한 번 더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나 자극적인 음식, 밤늦은 활동이 반복되면 기운의 회복 속도가 눈에 띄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몸을 쉬게 하는 선택이 곧 운을 쉬게 하는 선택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쥐띠의 행운은 이렇게 멈출 줄 알 때 들어옵니다. 바쁘게 움직일수록 기회는 흩어지고 한 발 물러설수록 상황은 또렷해집니다. 병오년의 복은 속도가 아니라 안정된 리듬 속에 있습니다. 이 시기를 잘 넘기면 쥐띠는 이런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몸은 덜 썼는데 마음은 오히려 또렷해졌다. 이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 병오년의 불은 이미 당신 편으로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병오년의 흐름을 하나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쥐띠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운이 갑자기 터지는 해도 모든 것이 쉽게 풀리는 해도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인생을 대하는 방식이 바뀌는 해라는 점입니다. 그동안 쥐띠는 머리로 계산하고 상황을 살피며 가장 안전한 선택을 반복해왔습니다. 그 덕분에 큰 실패는 피했지만 마음 한편에는 이게 최선이었을까라는 질문이 늘 남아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병오년의 불은 이 질문을 더 이상 미루지 않게 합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수의 기운이 불 앞에서 방향을 강제로 드러내는 해입니다. 숨겨두었던 판단, 미뤄두었던 결정, 애매하게 걸쳐있던 삶의 방향이 이제는 하나씩 정리됩니다. 이 해의 복은 무언가를 더 얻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흩어졌던 선택을 하나로 모으고 소모되던 기운을 지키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삶의 크기를 다시 정하는 데 있습니다. 이 정리가 끝난 뒤에야 쥐띠의 진짜 힘이 드러납니다. 재물은 많아지기보다 안정되고 사람은 줄어들지만 가벼워지며 몸은 덜 쓰는데 오히려 오래 갑니다. 이 변화는 눈에 띄지 않지만 지나고 나면 분명한 차이를 만듭니다. 병오년을 잘 지나온 쥐띠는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는 선택이 두렵지 않다. 이 감각이야말로 이 해가 남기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선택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순간 인생은 다시 앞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쥐띠에게 마지막 시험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까지의 신중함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해입니다. 다만 이제부터는 계산만으로 살지 않아도 됩니다. 선택해도 괜찮은 시점에 들어섰습니다. 쥐띠에게 앞으로의 인생은 눈치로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고른 길을 믿고 가는 시간으로 천천히 넘어갑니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쥐띠의 전체 흐름입니다. 이 해를 지나며 당신의 인생은 더 단순해지고 그만큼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